차용증 없이 믿고 빌려준 2억 원, 헤어지고 나니 그냥 준 거 아니냐며 입을 싹 닫는다면 어떨까요? 연인 사이 돈거래, 서류 한 장 없이면 무조건 떼인다고 생각하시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3년 동안 만난 여자친구에게 상가 중도금과 보증금 등 총 2억 원이 넘는 거액을 송금해준 남성이 있습니다. 하지만 관계가 끝난 뒤 여성은 이 돈이 생활비와 증여였다며 한 푼도 못 돌려주겠다고 주장했죠. 여러분, 차용증 하나 없는 이 막막한 상황에서 과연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? 만약 여러분이 판사라면 문서 증거가 없으니 그냥 준 것이라며 상대방의 손을 들어주시겠습니까? 저희 채널은 실질적인 정보만을 다루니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법원은 연인 사이의 금전거래를 볼 때 단순 송금 사실만으로 무조건 대여금이라 단정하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번 사건에서 법원이 남성의 손을 들어준 명확한 기준이 있었습니다. 첫째, 금액의 규모가 일반적인 연인 간 선물로 보기엔 너무 컸고, 둘째, 남성 본인도 자금이 부족한 상황에서 상대의 간곡한 요청에 응했다는 정황이 인정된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. 법원은 전체 금액 중 약 1,600만 원은 안 갚아도 된다고 판결했습니다. 매달 규칙적으로 보낸 300만 원 내외의 생활비 성격은 대여금이 아니라 관계 유지를 위한 증여로 본 것이죠. 비슷한 사례는 오른쪽 위 영상을 참고하세요. 목적이 분명한 거액은 차용증이 없어도 돌려받을 확률이 높지만 생활비 명목의 소액은 입증이 매우 어렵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. 알아두시면 언젠가는 도움될 정보이니 구독과 공유는 필수인 거 아시죠? 다음 시간에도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